같은 팀이지만 서로 다른 업무를 하는 팀원들과 협업을 잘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협업 그러면은 협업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알엔알과 납기를 정확하게 서로 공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통 뭐 협업 그러면은 내가 할 일을 다 끝내놓고 다른 사람이 하는 일들을 도와주는 것, 혹은 다른 사람이 어려울 때 내가 힘을 보태주는 것을 협업이라고 생각을 보통 그냥 막연하게 많이들 하시는데, 협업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역량이 필요로 할 때 내가 도대체 어떤 일들을 도와줘야 되는지, 그리고 도와주고 나서 내가 책임져야 될 결과물이 무엇인지, 그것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줘야지만이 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와줘야 될 나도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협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미리 언제까지 무엇을 해서 어떤 결과물을 책임지고 좀 내주십시오 하는 것을 미리 이야기를 해주지 않으면 내가 하고 있는 역할과 책임을 조정할 수가 없죠. 그래서 막연하게 좀 도와주십시오, 적극 지원해 주십시오 라는 말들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타 부서에서 지나친 양의 업무 요구가 들어와 제 선에서는 거절했는데 저희 팀장님을 통해 다시 이 일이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 다 소화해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개 이제 타 팀에서도 어, 수평적인 팀원들끼리는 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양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번 주에는 그 일을 도와주기 힘들 것 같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상대 팀에서는 아, 팀원한테 이야기하니까 잘 먹혀들지 않는구나. 그러면 팀장님에게 압력을 좀 가야 되겠다. 그래서 팀장에게 역으로 어, 이것 좀 적극 도와주기 바랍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팀장들은 어, 뭐 당연히 그 일은 도와줘야 되니까 어, 기다려 보시라고 내가 담당자에게 말씀을 드리겠다고 해서 담당자인 나에게 어, 팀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는 그 자리에서 바로 뭐 힘이 듭니다. 저한테도 미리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이러이런 이유 때문에 거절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말고 팀장이 타 팀에 도와주라고 하는 일을 받아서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듣고 일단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내가 해야 될 일과 책임져야 될 일의 결과물이 어느 정도가 되고 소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타 팀에 도와줘야 될 업무가, 협업해줘야 될 업무가 중간에 끼어들게 되면은 소요 시간이 어느 정도 더 어, 소요가 되어 가지고 기존에 내가 해야 될 역할과 책임의 부분이 밀려나서 어, 다음으로 우선순위로 비켜나는 부분을 정리정돈을 해서 팀장한테 미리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다음 주까지 이런 일들을 해서 이런 결과물들을 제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만약 타 팀에서 협업을 갖다가 해준다면은 이러한 부분의 일들이 밀려나게 됩니다. 그래도 괜찮을까요? 하고 팀장한테 사전에 협의를 하고 팀장이 좋다 그러면은 기존에 해야 될 일의 우선순위를 미루더라도 타 팀에 해야 될 일들을 먼저 협업을 해주라고 하면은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선에서 뭐 거절을 했는데 팀장을 통해서 다시 어, 협업을 요청해 왔다고 그래서 기분 나빠할 것이 아니라 어차피 한 어, 회사 내에서 혹은 한 기관 내에서 기능이 다른 부서들끼리 서로 협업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은 좀 합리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우선순위를 갖다가 정해주는 책임자인 리더와 사전에 협의를 하고 나서 협업에 대한 기준을 받아들이는 게 올바른 태도라고 볼 수 있겠죠.
개인 플레이는 뛰어난데 협업이 필요한 경우 제 몫을 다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팀장으로서 이 상황에 과연 어떻게 참여를 이끌 수 있을까요?
어, 흔히들 뭐, 어, 자기 개인적으로 하는 일들은 욕심이 있어서 이기적으로 굉장히 잘하는데 팀 플레이를 해야 될 공동 과제에 대해서는 참여를 잘 하지 않는다 그러는데 그 현상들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게 되면 대개 개인한테 문제가 있기보다는 팀장이 그 개인에게 어, 기간과 혹은 역할과 책임에 대한 기준을 사전에 명확하게 해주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도 마찬가지고 팀도 마찬가지고 본래 팀이나 혹은 개인은 이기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조직 내에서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은 오로지 자신의 시간을 혹은 정해진 영, 능력과 역량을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데 쏟아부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오지랖 넓게 다른 일들을 하는데 자기의 한정된 시간을 내어주기가 어렵죠. 그래서 본래 팀원이나 개인들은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러한 본인의 역할과 책임이 일일 단위로, 주간 단위로, 월간 단위로 명확하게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팀의 협업 과제를 부여를 또 추가적으로 한다면 팀장이 정확하게 그 사람에게 협업을 해야 될 과제와 책임져야 될 결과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본인이 기존에 하고 있는 역할과 책임의 기간이나 양들을 조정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어, 그 팀원이 팀장이 요구한 협업 과제에 대해서 참여를 하게 되죠. 그러지 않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과제가 공동과제이니까 자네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해. 응? 자네 개인 일도 중요하지만 팀에서 하는 일들이 더 중요하잖아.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해서 본인의 참여를 유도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먹혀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